시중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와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로 인해 많은 재테크 전문가들이 부동산 투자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똑똑하게 부동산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장기간 계속되는 저금리 기조 속 재테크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라고 한다. 하지만 일부 업체에서 지나친 허위 매물과 과장 분양을 진행해 피해를 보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데, 부동산에 대한 컨설팅은 물론 부동산 투자 운용 노하우까지 제공하는 곳이 있어 화제라고 한다. 어떤 곳인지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보자. 든든한 노후 준비를 위한 부동산 투자 방법. 칠십, 팔십 년대에만 하더라도 은행의 예적금을 통해 어느 정도 기대할 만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하지만 현재는 일 퍼센트대의 저금리로 인해 예적금만으로는 노후 준비를 하기 어려운 상황. 이에 수익성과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현명하게 부동산 투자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서울에 위치한 한 대규모의 부동산 박람회. 이곳에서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고 다양한 재테크 정보를 공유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부동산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은 물론 부동산 분양 및 시행을 진행하는 곳이 화제라고 한다.
저희 회사는 수도권 일대 개발 지역과 신도시 택지지구 주변 부지의 시행, 분양을 전문적으로 하는 법인 건설회사로 건설사 등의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건축 부지와 사업 부지의 선정 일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일대 개발지와 보금자리 지구 시행 및 분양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서 전문 변호사와 법무사, 세무사 등 금융 전문가들과의 탄탄한 조직력과 사업 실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데, 어떻게 해서 이러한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는지 궁금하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부동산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싶지만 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높아서 시도조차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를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오랜 기간 축적한 경험과 정보를 바탕으로 부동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를 그리고 확신을 드리고 싶어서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중에 많은 분들이 토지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토지 자체의 장점과 매력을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건설사 등의 기업을 대상으로 건축 및 사업부지 선정과 입지 분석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다고 한다. 게다가 개인에게도 특별 분양을 진행하여 사업가나 개인 자산 관리를 원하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
부동산 거래는 신뢰가 기본입니다. 많은 부동산 관련 업체들이 있지만 공신력 있는 곳에서 인정받은 회사고 회사에서 거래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체계적인 관리와 고객의 수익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고객분들에게 부동산과 관련된 맞춤형 재테크 컨설팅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초보 투자자들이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사기와 투자 함정들이 많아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이에 이곳에서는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 확인해야 할 서류 읽는 법부터 가치가 있는 부동산 상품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한 강연을 진행하고 있다고 한다.
부동산 투자는 거액의 자금이 투입되는 재테크이기 때문에 투자 시 신중해야 하며 꼭 따져봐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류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등기부등본, 지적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같은 서류를 확인해서 개발이 가능한 토지인지, 도로는 있는지, 권리 행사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현장 답사는 필수입니다. 현장을 가보면 이제 서류에서 확인할 수 없는 사항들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주변 시세를 파악해서 합당한 가격인지도 확인을 해야 하고 매도 시기까지 고려해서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중소규모 토지 개발을 시작으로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박람회에 삼 년 연속 참가를 하게 된 이곳. 게다가 서울 강남구에서 선정한 우수 중소기업 육십 곳에 뽑히며 시흥시의 토지 중 두바이와 중국 등 외국인 투자 유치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고 하니 향후 계획이 기대되지 않을 수 없다.
처음엔 회사가 기업들의 건축부지 선정과 허가 관련해서만 일을 했다고 한다면 현재는 건축부지 선정과 더불어 개인에게 부동산 관련해서 재테크 상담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내년 혹은 내후년부터는 회사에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토지와 분양했던 토지에 대해서 조합을 설립하여 도시형 생활주택과 타운하우스 혹은 상가 빌딩을 직접 시공하기 위해 부지를 매입해두는 등 종합건설사로 거듭나기 위한 계획을 갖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시 무턱대고 투자하다간 피해를 보기 쉬운데, 이제는 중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부동산 시장의 분석력과 노하우를 갖춘 전문가를 통해 똑똑하게 부동산 투자하길 바란다.